한국산악회의 한라산 학술 등반대 기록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산악부의 제주도 등반 사진과 기행문입니다. 제3회 한국산악회 학생해양훈련대 페넌트입니다. 한국산악회는 1958년 8월 4일부터 19일까지 제주도 한라산에서 학생해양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1956년부터 시작된 학생해양훈련은 우리나라 산악운동의 건전한 발전을 위한 기초이자 계기가 되었습니다. 서울문리대 한라산 동벽 등반 계획서와 등반 사진입니다. 등반은 1963년 7월 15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되었으며 한라산의 북, 동, 서벽을 3개의 팀이 각각 등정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서울대학교 문리대 산악회의 한라산 학술조사 등반 사진입니다.
1967년 서울문리대 추계 한라산 동서등반 사진과 페넌트입니다. 1968년 1월 8일부터 22일까지 서울대 공대 산악부 한라산 훈련 보고서입니다. 보고서에는 개요, 운행, 장비, 식량, 지휘자 의견 등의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산악회 한라산 등반 안내서입니다. 1966년 7월 17일부터 26일까지 10일간 한라산 등반과 학술조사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계획과 장비 목록, 의료품, 식량 등이 자세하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제주대학교에서 주최한 제2회 전국대학생 적설기 한라산 등반대회 안내책자입니다. 대회는 1970년 1월 5일부터 9일까지 4박 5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장비와 식량의 구비 및 관리와 마경 생활 상태, 팀워크 등이 채점의 대상이 되었고 성적이 우수한 팀에게는 상장과 우승기, 트로피를 수여하였습니다. 오사카 마이니치 신문사에서 1935년 11월 1일 발행한 신문입니다. 시정 25주년 기념으로 앞면에는 제주도 한라산의 사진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해인사 계곡, 주흘온천, 평양 모란대 등의 사진이 담겨 있습니다. 뒷면에는 지리산, 속리산 등의 사진과 조선 신팔경 8승의 위치가 표시된 지도가 담겨 있습니다. 1992년 8월 15일 한라산 등반 기념 메달입니다. 뒷면에는 제주 관광 안내도가 그려져 있습니다.